네, 안녕하세요. 저는 토스에서 Information Security Manager를 하고 있는 이주연입니다. 저는 이제 보안 정책 업무를 담당을 하고 있고요. 우선 요즘 날씨도 되게 추운데 여기까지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저는 오늘 토스가 내부 업무 시스템에 대한 계정 권한의 관리를 자동화한 프로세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발표 순서인데요. 우선 자동화를 하게 된 배경과 문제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그리고 이를 위해서 구축한 통합 계정 권한 관리 시스템에 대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시는 것은 이제 저희 계정 권한과 관련된 compliance 기준들인데요. 너무 잘 아시겠지만 국내에는 전자금융감독규정, 개보법, ISMS-P와 같은 곳에서 요구를 하고 있고, 글로벌도 마찬가지로 PCI DSS나 ISO 27001과 같은 인증 규격에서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compliance들마다 세부 기준들은 조금씩 다를 수 있겠지만 대부분 비슷한 사항들을 요구를 하고 있는데요. 우선 사용자 식별을 위해서 1인 1계정을 써야 되고, 그리고 권한은 최소한으로 부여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그 외에도 적절한 승인 절차를 통해서 권한이 부여되고 불필요한 권한은 즉시 회수되는 등 이런 절차들을 내부적으로 운영을 해야 되는데요. 결국 우리가 계정 권한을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해서 해야 되는 것들은 좀 단순하고 명확했던 것 같습니다. 누가 어떤 권한을 얼마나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그 권한이 얼마나 적정한지에 대해서 잘 검증할 수 있는 프로세스가 필요하다는 내용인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 내부에서 업무를 할 때는 이런 방식으로 많이 업무를 수행했었던 것 같습니다. 아마 비슷한 경험이 있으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요. 신규 업무 시스템이 생성됐다는 소식을 듣게 되면 보안팀에서는 해당 시스템의 담당자를 찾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앞서 봤었던 compliance 요건과 내부적으로 수립한 자체 기준들을 기반으로 만든 보안 요구사항 체크리스트를 이제 현업에 전달을 하게 되는데요. 이 체크리스트를 받은 현업은 기준에 따라서 로그인 기능이나 계정 체계를 구현하고, 또 권한 체계는 어떻게 세분화해서 운영을 할지, 이러한 것들을 어떻게 시스템화해서 구현을 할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개발을 하게 됩니다. 이 개발이 이제 완료가 되게 되면 보안팀에서는 주기적으로 이 시스템에 대한 권한 변경 이력이라든지 접속 기록의 로그를 받아서 검토를 하게 되는데요. 물론 시스템이 많지 않다면 이렇게 진행을 하는 방식이 크게 문제가 되거나 불편하지는 않습니다. 이제 문제가 되는 부분은 점점 시스템이 많아질 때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보안팀에서는 앞선 요구사항을 동일하게 각 팀에 전달을 하겠지만 이제 각 팀에서 점점 이제 다른 방식으로 구현을 하기 시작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어떤 팀에서는 자체 계정으로 만든다는 팀도 있고 LDAP 연동을 하고 싶어하는 팀도 있었던 것 같아요. 물론 이제 보안팀에서 전달하는 기준에는 정책적으로 기술적으로 어떻게 개발을 해야 된다라는 내용이 기준들이 잘 마련이 되어 있기는 하지만 업무 시스템을 운영하는 현황이나 상황에 따라서 이런 예외 처리가 필요한 케이스들이 생겼었던 것 같습니다.
또한 그뿐만 아니라 이런 경우들도 많이 있었는데요. 최초에 우리가 구축을 할 때는 2차 인증을 필수 요건으로 개발하도록 안내를 하고 실제 그렇게 구현한 것까지 확인을 했지만 어느 순간 시간이 지나서 다시 되돌아봤을 때 2차 인증 로직이 예외 처리되어 있는 경우들도 많이 발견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런 것들을 잘 챙기려면 주기적으로 보안팀에서 각 시스템에 대한 운영 현황을 잘 점검을 하고 보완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사실 시스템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담당자가 이런 걸 챙기기에는 리소스적으로도 큰 한계적인 부분이 있었습니다. 근데 물론 우리가 이런 앞선 내용들을 단순히 compliance 준수 때문에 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당연하게도 업무 시스템에 대한 관리를 좀 더 안전하게, 보안적으로 더 치밀하게 관리를 하기 위해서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좀 단순한 예시로 들었을 때 유추하기 쉬운 패스워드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해커에게 당연히 계정이 쉽게 노출되게 됩니다. 물론 계정이 노출되더라도 2차 인증이 잘 적용이 되어 있었다면 방어할 수 있었겠지만 2차 인증이 적용되지 않았었다면 물론 당연히 해커가 데이터에 접근까지 가능해지게 됩니다. 심지어 권한마저 과도하게 부여되어 있었다면 우리가 인가하지 않은 사용자에게 내부의 민감한 데이터나 중요 데이터까지 유출을 할 수 있는 리스크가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실제로 여러 사고 사례만 보더라도 계정 권한이 결국에는 취약하게 관리가 돼서 미흡했다라는 그런 내용 때문에 해킹 사고가 발생했다는 것을 빈번하게 접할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계정 권한은 업무 시스템에 접속을 하는 최초의 시작 단계이기도 하지만 결국에는 비인가자에게 외부의 해킹 공격으로부터 계정에 대한 보안을 철저하게 함으로써 안전하게 방어하는 마지막 수단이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누구나 다 이런 사실을 잘 알고 있기도 하지만 사실 현업에서 업무를 하다 보면은 이런 계정 권한과 관련된 부분들을 잘 챙기기가 어려운 것도 사실인 것 같습니다. 특히 토스에서는 하루에도 굉장히 많은 서비스가 만들어졌다 없어졌다 하기도 하고 수정과 변경이 잦기 때문에 기존의 수동으로 점검하는 방식으로는 더 이상 이 보안 업무 시스템에 대한 보안 관리 체계를 좀 만들기가 어려운 상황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개선이 필요하다고 판단을 했었습니다. 네, 앞서 말씀드렸던 내용들을 좀 문제점으로 도출을 해보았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는 업무 시스템 및 업무 시스템별 인증 및 권한 관리에 대한 기능이 개별 구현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그냥 업무 시스템마다 개발자들이 각자 인증 시스템을 구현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운영이 복잡해지는 것도 있었고 운영에 대한 효율성이 떨어지는 것도 문제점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내부 정책과 실제 운영 현황이 다르다는 점이었는데요. 계정 권한에 대한 정책은 이제 보안팀에서 모두 만들고 있지만 실제 구현 자체는 현업에서 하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렸던 2차 인증의 예시처럼 정책과 운영 현황이 맞지 않는 케이스들이 종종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세 번째로는 전사적 계정 권한 현황에 대한 가시성이 부족한 점이었는데요. 이제 마찬가지로 이런 계정 권한이 각각 시스템마다 개별 관리되고 있다 보니 이걸 한눈에 한 곳에 모아서 보안팀에서 관리하는 영역도 쉽지 않았었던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정책 위반건이 발생을 했을 때 이에 대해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거나 즉각 처리하는 것에 있어서도 한계가 있습니다. 물론 보안팀에서는 주기적으로 반기나 혹은 분기마다 계정 권한에 대한 전수점검을 진행을 하기는 하지만 결국 그 점검 시점이 오기 전까지 수개월간은 미흡한 권한에 대한 리스크가 계속 잔존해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인 계정 권한에 대한 보안 수준이 저하가 되고 이로 인해서 권한 오남용이나 접근 통제에 대한 미흡으로 인한 전반적인 보안 리스크들이 계속 회사가 보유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정 권한과 인증에 대한 관리를 좀 더 일원화하고 이를 보안팀에서 모두 직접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이 필요해졌고 이를 위해서 통합 계정 권한 관리 시스템이라는 것을 구축을 하게 되었는데요. 지금부터는 이 시스템에 대해서 기능과 플로우를 좀 더 상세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통합 계정 권한 관리 시스템의 주요 기능은 크게 네 가지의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요청 시스템, 정책 시스템, 인증 시스템, 그리고 모니터링 시스템이 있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 요청 시스템입니다. 업무 시스템 및 권한에 대한 관리를 할 수 있는데 오른쪽에 보이시는 화면처럼 토스에서 운영 중인 모든 업무 시스템과 그 업무 시스템이 가지고 있는 권한 체계들이 이 시스템에 등록이 되게 됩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이 각 시스템에 대한 메타데이터도 관리를 할 수 있게 되는데요. 예를 들면 이 시스템이 개인정보 처리 시스템인지, 그리고 이 시스템이 가지고 있는 권한이 개인정보를 처리하고 있다면 뭐 개인정보 조회까지만 가능한지, 뭐 다운로드까지도 가능한지 이런 상세한 메타데이터도 이 시스템에서 관리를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기능입니다. 이름 그대로 임직원이 이 요청 시스템을 통해서 권한을 요청할 수 있는데요. 앞서 등록되어 있는 업무 시스템에서 임직원이 본인이 필요한 권한을 직접 선택해서 신청을 할 수도 있고, 오른쪽 하단에 보이는 그림처럼 본인이 지금까지 신청했던 권한 목록을 확인하고 이 중에 불필요한 권한에 대해서도 직접 회수 요청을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 요청 시스템은 계정 권한 부여, 변경, 말소 이력을 통합적으로 관리하는 시스템으로 앞으로 토스에서 운영되는 모든 업무 시스템에 대한 계정 권한 변경 이력은 이 요청 시스템으로부터 시작이 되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정책 시스템입니다. 계정 권한 부여와 회수 정책을 등록해서 운영하는 시스템인데요. 회사 내부적으로 어떤 시점에는 부여를 하고 어떤 시점에는 회수를 해야 돼 라는 정책들을 이 시스템에 등록을 하게 되면 그 정책에 따라서 자동으로 처리가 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우선 간단한 예시로는 부서별 직군별로 기본적으로 필요한 권한이 있다면 자동 할당도 등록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퇴휴직 시 혹은 조직이나 직무가 변경되는 등 인사 변경이 발생했을 때 권한을 회수해야 된다는 정책도 여기서 등록을 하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인증 시스템입니다. 오픈소스인 Keycloak을 활용해서 내부적으로 구축한 자체 인증 시스템인데요. 기본적으로 OIDC와 SAML 인증을 지원을 하는 로그인 기능이 있고 추가적으로 MFA 기능도 적용을 해둘 수가 있습니다. 또한 권한 DB의 역할도 여기서 하게 되는데요. 실제 사용자에게 부여된 업무 시스템이나 권한 현황에 대해서는 이 인증 시스템에 저장이 되게 되는데, 쉽게 말하면 기존에는 각 업무 시스템의 DB의 테이블로 존재했던 그 권한 현황들이 이제는 이 인증 시스템에 통합돼서 관리가 되게 됩니다. 또한 인증 시스템에 들어가는 이런 권한 부여 현황들은 요청 시스템에서 승인된 권한에 대해서만 등록이 되도록 시스템을 구현해놨고, 인증 외에도 전반적인 업무 시스템에 대한 세션 관리도 기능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저희가 custom 개발한 Device Posture라는 기능이 있는데요. 이 기능은 Zero Trust Architecture에 따라서 접속 단말에 대해 실시간으로 보안 수준을 검증하는 기능입니다. 예를 들면 필수적으로 요구하는 보안 솔루션들이 모두 설치가 되어 있는지 혹은 실행이 되어 있는지도 확인을 하고, 회사에서 인가하지 않은 비인가 소프트웨어 여부도 확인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백신, EDR, TI와 같은 여러 보안 솔루션들과의 연계를 통해서 종합적인 단말 보안 수준을 검증하는 정책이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검증 정책을 통해서 비정상적인 행위가 감지가 됐을 때에는 세션을 즉시 종료하고 차단하는 기능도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모니터링 시스템입니다. 이름 그대로 업무 시스템 및 계정 권한에 대한 현황을 관리하는 대시보드인데요. 오른쪽에 보이는 pie chart 화면처럼 사용자별, 업무 시스템별 현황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시스템에서는 내부 정책에 위배되는 이상 권한이 탐지가 되었을 때 그것을 후속 조치하는 기능까지 구현이 되어 있는데요. 예를 들면 신청하지 않았는데 권한 DB에 존재를 하는 권한이나 장기간 동안 미접속했지만 회수되지 않은 권한, 인사 변동에 따라서 회수되지 않은 권한, 이런 것들을 이 시스템에서 탐지하고 조치하게 됩니다. 네, 여기까지 저희 시스템에 대한 주요 기능들을 설명드렸는데 지금부터는 이 시스템이 운영되는 flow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계정 권한 신청 및 부여 절차인데요. 우선 화면에서 흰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글자들이 사용자가 직접 처리하는 부분이고 초록색으로 처리된 부분이 시스템에서 자동으로 처리되는 부분입니다. 첫 번째로는 사용자는 요청 시스템에서 등록된 대상들 중에 본인이 필요한 업무 시스템과 권한을 선택해서 신청을 하게 되고 그 시스템의 승인자는 해당 내용을 검토를 해서 승인을 하게 됩니다. 이 승인 절차까지 완료가 되게 되면 자동으로 요청 시스템과 정책 시스템을 거쳐서 인증 시스템에 해당 사용자가 신청한 업무 시스템의 권한 그룹에 할당을 하게 됩니다. 네, 이 절차는 굉장히 간단한데요. 이 전반적인 이 부여 현황이나 부여 절차나 이런 것들에 대한 로그는 저희 모니터링 시스템으로 계속 수집을 하게 됩니다.
네, 다음으로는 업무 시스템 접속 절차입니다. 앞서 권한을 받은 사용자가 해당 시스템에 접속을 할 때의 절차입니다. 우선 사용자가 업무 시스템에 접속을 하게 되면 가장 먼저 마주하는 화면이 Keycloak을 통한 아이디 패스워드 인증입니다. 그리고 이 인증을 수행을 하게 되면 2차 인증으로는 저희 토스 앱의 핀 인증이나 생체 인증을 수행을 합니다. 이 인증이 완료되면 그 바로 업무 시스템에 접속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실제 이 인증 시스템에서 단말 보안 수준을 검증을 하게 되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필수 소프트웨어 설치 여부나 기타 보안 시스템과의 연동을 통해서 검증하는 룰을 통해 단말 보안 수준을 검증을 하게 됩니다. 이 검증에서 이상이 없음이 판단이 되게 되면 그때 최종적으로 사용자는 업무 시스템에 접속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근데 이 단말 보안 검증은 단순히 사용자가 로그인했을 때만 체크하는 것이 아니라 이 업무 시스템에 접속해 있는 그 기간 동안에도 계속 실시간으로 탐지를 하게 되는데요. 만약에 한순간이라도 보안 수준이 떨어지는 것이 감지가 되면 그 즉시 이 사용자가 접속해 있는 모든 업무 시스템에 대한 세션을 종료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계정 권한 회수에 대한 절차인데 임직원이 퇴사했을 때를 예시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우선 이 절차는 사람이 관여하는 것은 없고 다 시스템에서 자동화 처리가 되고 있는데요. 가장 먼저 인사 시스템에서 퇴직 발령이 발생을 하게 되면 정책 시스템에서는 해당 정보를 가져오고 이 기반으로 이제 회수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때 기본적으로 퇴직자에 대해서는 그동안 이 사람이 업무를 하면서 부여받았던 모든 권한에 대해서 회수 요청하라는 정책이 등록되어 있기 때문에 이 요청을 전달을 하게 되면 최종적으로는 인증 시스템에 저장되어 있는 이 사람의 권한 할당 내역들이 모두 삭제 처리가 되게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계정 권한 이상행위 모니터링 절차입니다. 앞서 있었던 부여와 회수에 대한 모든 이력의 로그들이 모니터링 시스템으로 수집이 되게 되고 이 로그들을 기반으로 탐지를 하게 되는데요. 말씀드렸다시피 미신청 권한이나 불필요한 권한, 퇴직했는데 미회수 권한 이런 것들이 탐지가 된 경우에는 곧바로 정책 시스템에 이상 권한이 탐지되었으니 회수를 하라는 요청을 하게 됩니다. 그럼 정책 시스템은 또 등록된 정책에 따라 이상 권한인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회수해야 되는지의 절차에 맞춰서 인증 시스템까지 모든 권한을 회수를 하게 됩니다. 대상 권한들을 회수를 하게 됩니다. 네, 여기까지 저희 통합계정 시스템에 대한 전반적인 기능과 플로우에 대해 모두 설명을 마쳤습니다. 저희는 이 시스템을 통해서 이런 효과들을 얻을 수 있었는데요. 우선 불필요한 권한을 쉽게 발견을 할 수 있었고, 만약에 회수가 누락된 권한이 있었다면 이걸 쉽게 정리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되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러한 절차들을 이제는 실시간으로 처리가 가능했기 때문에 더 이상 불필요하거나 우리에게 좀 미흡했던 권한들이 남아있지 않은 현황으로 운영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앞서 있었던 내용들을 조금 더 정리를 해서 저희가 어떤 문제들을 해결했는지 구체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요. 우선 첫 번째로 업무 시스템별 인증 및 권한 관리 기능이 개별 구현되어 있던 것도 저희 통합 시스템을 통해서 모두 일원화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내부 정책과 실제 운영 현황이 다른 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보안팀에서 통합 시스템을 직접 운영하고 정책을 넣을 수 있기 때문에 모두 동일한 정책을 따르게끔 구현을 할 수 있었고요. 전사적인 계정 권한 현황에 대한 가시성이 부족했던 부분도 저희 통합 시스템의 대시보드 기능을 이용해서 한눈에 모든 운영 현황을 확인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실시간으로 비정상적인 계정 권한에 대한 부여 현황을 즉시 식별해서 조치 가능할 수 있도록 되었기 때문에 전반적인 계정 권한 보안 수준이 향상되고 그 일관성을 회사 통틀어서 같이 운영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만들어진 업무 시스템들이 이런 일관된 정책을 받으려면 모두 통합 시스템에 연동이 되어야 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 추가적으로 이런 작업을 더 진행을 했습니다. 내부에서 통합 계정 권한 관리 시스템에 시스템을 연동을 해야지만 운영할 수 있도록 그 아키텍처와 프로세스를 마련하고 개선하는 것까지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제 앞으로 남아있는 과제입니다. 우선 모든 업무 시스템을 통합 계정 권한 관리 시스템으로 연동을 해야 되는데요. 신규 시스템들은 이미 여기에 연동이 잘 되고 있지만 아직까지 기존의 자체 계정이나 LDAP으로 운영되고 있는 시스템들은 migration이 필요해서 올해 연말까지 이 작업을 모두 마무리할 계획에 있습니다. 그리고 단말 보안 수준 검증 정책을 좀 더 고도화할 예정입니다. 아직까지는 단순하게 소프트웨어 설치 여부나 보안 솔루션에서 탐지된 이력 기반으로만 지금은 탐지를 하고 있다면 앞으로는 좀 더 이 룰을 행위 기반으로 탐지할 수 있도록 고도화할 예정에 있는데요. EDR 시스템의 기능을 좀 더 연계해서 룰을 좀 더 세분화시킨다든지 혹은 접속 단말뿐만이 아니라 이 사용자에 대한 보안 평판을 검증을 하고 이 기능을 통해서도 device posture를 확인을 할 수 있도록 기능을 좀 더 개선해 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권한 적정성 검토에 대한 기준을 고도화할 예정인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직까지는 퇴직 시 미회수 권한이나 장기 미접속 권한 같이 단순한 룰들만 적용이 되어 있다면 앞으로는 정말 필요한 최소한의 권한으로만 운영될 수 있도록 이 룰을 고도화할 예정입니다. 지금 생각한 바로는 개인정보 처리 권한에 대한 적정성 기준을 좀 더 세분화해서 관리하거나 아니면 업무별, 부서별 최소 권한으로 운영을 할 수 있도록 이런 프레임워크나 체계를 만드는 방향을 고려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토스는 앞으로는 보안팀이라든지 아니면은 업무 현업 담당자들이 이 계정 권한에 대한 현황을 전혀 신경 쓰지 않아도 알아서 잘 자동화돼서 관리되는 프로세스를 만드는 것이 최종 목표이고, 이를 위해서 남아있는 과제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해야 될 개선 과제들을 잘 이행해 나가려고 해보려 합니다.
네, 제 발표는 여기까지인데요. 우선 부족하지만 집중해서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혹시나 관련해서 문의사항이 있으면은 지금 이 발표가 끝나고 이 자리에서 여쭤봐 주셔도 좋고, 혹은 메일이나 뭐 다른 방식을 통해서 저에게 여쭤봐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저희 계정 권한에 대한 보안을 모두가 같이 잘 해나갈 수 있기 위해서 같이 고민해 나가는 시간이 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